안녕하세요. 코인 서포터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의 전체적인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캣인어독스월드는 베이스 체인이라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의 기술적 기반에서 탄생한 프로젝트입니다. 베이스 체인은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대형 프로젝트들의 실험적 허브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는 뮤코인이 단순히 재미나 유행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탄탄한 기술 기반 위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 확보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뮤코인의 토큰 economy는 기존 밈코인과 차별화되는데요. 초기 유통량, 커뮤니티 분배, 생태계 성장을 위한 토큰 할당 등이 모두 투명하게 공개가 되고, 각종 리워드 프로그램이나 on-chain 참여 캠페인이 공정하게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체적인 토큰 분배 구조는 시장 신뢰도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되고, 장기 보유자와 신규 유입 모두에게 명확한 기준과 기대감을 제시합니다. 사실상 이는 국내외 여러 투자자들에게 있어 뮤코인이 단순한 투기적 코인이 아니라는 강력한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죠. 또한 커뮤니티 활동 역시 뮤코인의 전망을 밝게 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밈코인의 성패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커뮤니티의 결집력에 달려있다고 보셔도 되는데, 뮤코인은 트위터나 디스코드, 텔레그램 등 주요 플랫폼에서 글로벌 유저들의 자발적 밈놀이, 콘텐츠 제작, 정보 공유가 실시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단기 이슈몰이가 아니라 유저들이 적극적으로 프로젝트의 방향성 내러티브를 만들어 가면서 시장 대화에 꾸준히 참여하고 있죠. 이런 커뮤니티의 자생력 덕분에 수많은 신규 유저가 유입이 되고 자연스레 네트워크 효과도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뮤코인은 밈코인 생태계 확장성을 부여하기 위한 다양한 추가 기능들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향후 탈중앙화된 엔에프티 연동, 실시간 미니게임 서비스, 펫 기반 소셜 플랫폼 등 여러 가지 파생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논의와 기획이 되고 있는데, 이런 확장은 뮤코인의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에만 집중하는 게 아닌 실질적인 value와 유틸리티를 시장에 제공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장 전망 관점에서의 뮤코인은 밈코인 이 세대, 삼 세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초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등은 유행과 상징 그리고 투자 심리 변화만으로 가격이 폭등했다면, 뮤코인은 그 과정에서 도출된 문제점, 즉 지속성 부족이나 투명성 결여, 실체 부재, 그리고 커뮤니티 쇠퇴 등의 이슈를 해결한 구조를 채택을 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시장에서 살아남을 확률을 더욱 높였습니다. 물론 모든 암호화폐가 그렇듯 뮤코인 역시 위험 요인은 존재하는데요. 밈코인 특성상 투자 심리가 식을 경우 단기간 가격 급락이 나타날 수 있고, 대형 거래소 상장이나 새로운 실사용 환경 도입이 지연이 될 경우 관심이 일시적으로 분산될 우려도 있죠. 그러나 뮤코인은 이런 위기에 대응할 만한 커뮤니티 동력과 점차 강화되는 생태계 기반을 둘 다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리스크를 상쇄할 수 있는 여력 또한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최근 뮤코인의 거래량과 새로운 유저 기반 확장 속도가 두드러지게 증가하는 모습이 여러 데이터 플랫폼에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crypto 커뮤니티 내 화제성, 각종 밈 콘텐츠 확산, 협력 엔에프티 아티스트 및 게임 플랫폼 파트너십 등 긍정적인 신호가 여기저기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투기 바람이 아닌 구조적이고 지속적인 성장 움직임이 있음을 보여주는 근거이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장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는 단기적 관점에도 관심이 많겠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이 프로젝트가 시장 내에서 살아남을 이유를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뮤코인은 성장 과정, 자체 커뮤니티, 내러티브, 토큰 구조, 그리고 앞으로 확장될 생태계에서의 여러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여지가 큽니다. 시장의 유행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 활용처와 네트워크를 넓혀갈 수 있다는 점이 밈코인 시장 내 명확한 차별점인 거죠. 무엇보다 현재 뮤코인은 이번 삼월 말부터 상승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전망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 곧 맞아보실 황금장에 큰 수익 보시라고 제가 소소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뮤코인 무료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천 개에서 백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기는 했지만 지금 뮤코인의 가격이 저점이기 때문에 지급해드릴 수 있는 이벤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지급되는 토큰의 개수도 더 많아질 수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혹시 몰라서 다른 밈코인 종목들도 수량은 뮤코인만큼은 아니지만 준비를 해봤으니 원하시는 종목이 혹시 따로 있으시다 그러면 문자로 황금 옆에 원하시는 종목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가능한 해당 종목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 이미 토큰을 보유하신 분들도 보유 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기도 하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문자 보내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참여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바로 연결돼서 저절로 텍스트도 이렇게 자동 완성이 되기 때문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니까 더 빠르고 간편하게 무료 지급 받아보실 수 있으니 요렇게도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드린 종목이 꼭 상승하지는 않더라도 솔직히 문자 한 통 주신다고 해서 구독자분들께서는 손해보시는 것도 전혀 없으시고 받으신 종목이 상승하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그만인 거니까요. 간편하게 문자 한 통 주셔서 올 한 해 조금이라도 돈 걱정을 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지급해드리는 만큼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지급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벤트 참여하여 꼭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